이렇게 낯설은 요양원에 갖다가 버리고 이게 자식이 할 짓인가? 짐승만도 못한 자식을 길렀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내 딸도 별 수 없다? 강의를 마치고 점심때가 지나서 갑자기 시장기가 발동이 되어서 한적한 식당에 들어갔어요. 해장국에 밥 한 공기를 말아서 뚝딱 허겁지겁 이렇게 입맛이 꿀맛이라고 할까? 시장의 반찬이라고 할까? 그리고 커피를 마시면서 나만의 잠깐 휴식 시간을 가졌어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먹는 즐거움이란 바로 이런 것일까? 먹기 위해서 태어난 것인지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인지, 저는 먹기 위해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잠깐 사색에 잠겨 있는데 갑자기 아주머니가 옆에 앉으시더니 뭘 그리 생각을 해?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너무너무 행복한데요. 부모님은 다 살아계셔? 양가 부모님 다 돌아가시고 고아예요. 딸이 있어? 한 명 있어요. 딸 절대로 믿지 마. 딸은 도둑년이라는 말이 맞아. 내가 딸한테 당한 경험자 말 믿어. 아주머니가 세상에 이런 일도 있다고 하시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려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요? 세상은 요지경속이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적마다 세상은 요지경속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릴 거예요. 이 나이에 식당에서 일을 하는 사연을 들려주고 있어요. 한동안 앉아 있었어요. 마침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아주머니와 차를 마시면서 딸한테 속상한 일이 많으신가 봐요. 한참을 망설이다가 이런 이야기를 하자면 집안 망신이라면서 딸이랑 3년 동안 같이 살았어요. 3남매가 있는데 딸이 엄마를 모신다고 해서 재산 정리를 해서 똑같이 나누고 딸한테는 재산을 더 많이 주었어요. 그리고 3년을 같이 살았어요. 처음에는 편하고 좋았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어딘가 모르게 불편하고 사위 보기도 미안하고 갈수록 눈치를 보게 되면서 사위도 허구한 날 늦게 들어오고 딸도 예전 같지가 않고 혼자 살자니 재산을 다 분배를 해 주었으니 다른 방법도 없고 아침에 경로당에 출근을 했다가 저녁에 퇴근을 하고 이렇게 쭉 살아왔습니다. 어느 날 딸이 갑자기 엄마 꽃 구경 가자. 날씨가 화창하고 꽃들이 만발하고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아쉽고 이런 계절에 딸이 꽃 구경을 가자고 하니 제일 반가운 소식이라서 흔쾌히 허락을 했어요.
꽃 구경을 하면서 휠체어에 부모님을 태우고 자녀와 대화를 나누면서 자녀가 휠체어를 밀고 가는 모습을 보면 이보다 행복한 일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휠체어 타고 가는 노인이 부러웠어요. 나도 멀지 않아 저렇게 되면 자녀들이 저렇게 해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딸이랑 여기저기 구경을 다니면서 엄마, 옛날 기억이 나지? 내가 어렸을 적에 엄마 아빠 손잡고 공원에 꽃 구경을 갔던 기억. 그 시절은 좋았는지 몰랐는데 시간이 흘러가서 보니 그때가 정말 인생에 있어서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가득 찼던 시절이었어. 모든 것은 지나고 나면 모두가 사랑으로 남는 것 같아. 엄마도 그렇지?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 엄마도 그 시절이 좋았을 것 같아. 엄마, 이제는 꽃 구경 많이 했으니 다른 곳으로 가자. 엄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 오늘은 특별한 날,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자. 나는 아무거나 좋으니 딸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건 먹자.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먹자. 제일 비싸고 맛있는 거 먹자고 하도 졸라대서 근사한 한옥집으로 가서 한정식을 시켜서 먹었어요. 딸이 자꾸만 엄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하면서 눈물을 훔치길래 너는 먹지 않고 왜 그래? 엄마한테 고민 있으면 털어놔봐. 김서방이 속을 썩이니? 친정 엄마랑 같이 살고 있으니 딸도 마음이 편치 않을 거 엄마도 잘 알고 있다. 내 딸도 맛있는 음식 많이 먹어. 오늘은 특별한 날이구나. 꽃 구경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배 터지도록 먹고. 엄마 식사 다 했으면 이제는 다른 곳으로 가자. 멀쩡한 엄마를 요양원에 입소를 시킨 딸. 딸은 사전에 요양원에 준비를 다 해놓고 차 트렁크에서 조그만 가방을 들고 엄마는 영문도 모른 채 따라갔어요. 안내하시는 분이 이 방이라고 하면서 안내를 하고 노인정에서 말만 들었던 요양원을 내가 왔구나. 엄마, 내가 며칠 있다가 데리러 올 거야. 잠시만 여기에 계셔. 다른 데 가지 말고. 그런 줄 알고 딸하고 약속을 하고 딸은 가버렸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3개월이 지나도 소식은 캄캄.
그때서 알았습니다. 나를 요양원에 갔다가 버리고 갔구나. 어르신은 요양원에서 탈출을 했어요. 돈 한 푼도 없고 핸드폰도 딸이 가져갔고 완전 빈 털터리가 된 셈이죠. 내 자식은 이렇게 안 키웠는데 3남매 중에서 막내딸이라서 귀염을 독차지를 하고 오기야 금이야 키웠는데 딸이 명문대 입학하던 날 동네 잔치를 하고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이렇게 곱게 키운 딸인데 이렇게 학대를 하다니. 뉴스에서 간혹 부모님한테 여행을 가자, 꽃 구경 가자, 제주도에 갖다 버리고 외국 또는 버스 터미널에 버리고 간 뉴스를 접했지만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누가 상상을 했을까? 사람은 늙으면 이렇게 대접을 받는 것이다. 죄가 있다면 오래 산 죄뿐이 없는데 누구를 탓할 것인가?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 혼자 계시니 자식들이 엄마 살아 계실 때 재산 정리를 하자고 해서 재산을 분배를 하고 재산 분배를 한 내가 잘못이지. 곱디 고운 내 딸도 돈에 눈이 멀었어요. 엄마를 편하게 모시고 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던 딸이 사전에 의논이라도 하고 요양원에 보내면 덜 서운할 텐데 꼭 구경하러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렇게 낯설은 요양원에 갔다가 버리고, 이게 자식이 할 짓인가. 짐승만도 못한 자식을 길렀다고 하네요. 딸년은 도둑년이라고 합니다. 시대를 탓하겠는가. 오래 살아온 내가 죄인이죠. 세상이 막 돌아가는데 누구나 온전한 정신을 갖는 게 이상한 것이지 다들 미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닌가. 어르신은 식당에서 숙식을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월급은 받지 않아도 좋으니 먹고 재워만 달라고 해서 식당에 오신 지 6개월이 되었어요. 어르신의 사연을 들으면서 딸도 무엇인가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엄마를 요양원에 입소를 시킨 것이 아닐까. 핑계 없는 무덤은 없다는 말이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었겠죠. 딸이 꽃 구경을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지방에 있는 요양원으로 보내고 핸드폰도 가져가고 아주 계획적으로 작정한 딸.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너무나 아프고 이것이 현실이구나. 어르신이 뒤늦게 후회를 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늙어도 재산이 있어야지 자식들이 한 번이라도 찾아오지, 재산이 없으면 찾아오는 놈도 없다는 말이 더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정의 행사가 많은 달이에요. 1년에 한 번이라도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따뜻한 가족이 모여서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자식된 도리가 아닐까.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